자, 여러분 잘 지냈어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자주 먹는 제철 과일이 얼마나 건강에 도움을 주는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름철 과일의 대표인 수박에 대한 선루션을 드리겠습니다. 여름부터 초가을까지 많은 분이 드시고 가장 대표적인 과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수박인데요. 그냥 시원하고 달아서 먹는다고 생각하는 수박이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수박에는요, 토마토보다 리코펜이 일 점 오 배나 많이 들어있는데요. 항산화제인 리코펜은 유해 산소를 막아줍니다. 리코펜이 항암 효과도 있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수박의 붉은 속살뿐 아니라 하얀 껍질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해 신장 기능이 떨어지거나 몸이 자주 붓는 사람들에게 좋습니다. 수박 씨를 뱉는 경우도 있는데 씨 역시 정말 좋은 영양소 덩어리입니다. 수박 씨는 씨앗류 가운데 최고 수준의 단백질 함유량을 자랑합니다. 이 외에도 수박이 우리 건강에 주는 긍정 효과가 많은데요. 제가 대표적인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박이 우리 건강에 주는 긍정 효과 첫 번째는요, 심장 건강입니다. 수박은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데요. 시트룰린은 혈액을 몸 전체로 이동시키고 혈압을 낮출 수 있습니다. 리코펜이 풍부한 수박은 심장마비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수박이 우리 건강에 주는 두 번째 효과는요, 관절 보호입니다. 수박은요, 베타크립토산틴이라고 불리는 천연 색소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는 관절을 염증에서 보호하는 기능을 합니다. 수박이 우리 건강에 주는 세 번째 긍정 효과는요, 근육통 예방인데요. 수박의 높은 수분 함량, 항산화제, 아미노산은 우리가 운동활동을 하는 것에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수박에는 칼륨도 많은데 이는 운동 중에 경련을 줄여줄 수 있는 미네랄입니다. 여름철에 땀을 흘린 뒤에 수박을 드시면 근육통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박이 우리 건강에 주는 긍정 효과 네 번째요, 혈당 안심입니다. 혈당이 높은 사람에게는요, 혈당 부하가 낮은 음식이 좋은데요. 수박의 혈당 지수는 오에 불과합니다. 사실은 수박의 혈당 지수는 팔십으로 시리얼 한 그릇과 비슷한 수치지만 탄수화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혈당 지수가 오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여름철 대표 과일로 많은 분이 여름에 즐겨 드실 만큼 수분 보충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과즙이 많은 수박은 구십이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박을 먹으면 수분 유지를 도울 수 있고요. 수박에 들어있는 비타민 A라든가 비타민 비 식스, 비타민 C는요, 여름철 지친 피부의 진정 효과도 줍니다.
그럼 한의학에서도 수박을 약으로 사용했나요?
그렇죠. 한의학에서는요, 수박을 서역에서 들어왔다고 해서 서과라고 불렀는데요.
동의보감에 담긴 수박의 효능에 대해 살펴보면요. 우선 수박은 성질이 차갑고 맛은 달고 싱거우며 독이 없다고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하기, 즉 기를 내리는 효능, 관중, 즉 속을 편안하게 하는 효능, 성주, 즉 술을 깨게 하는 효능이 있다고 나와 있고요. 또 제번이라 해서 번조한 것, 열이 나는 것을 제거하는 효능이 있다고 그러고, 지갈, 갈증을 그치게 하는 효능이 있고요. 또 청서해독, 무덥고 습한 기운에 손상되었을 때 열독의 기를 제거하는 효능이 있으며, 청열, 즉 성질이 좀 찬 성질이 있어서 서늘한 약으로 식히는 효능이 있고요. 해주독이라 해서 술을 강하게 마셔 그 후유증으로 생긴 주독을 풀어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창, 입안이 허는 병증 또는 서열번갈이라 해서 서열로 번갈이 일어나는 증상이나 소변분리, 소변량이 줄거나 잘 나오지 않거나 막혀서 전혀 나오지 않는 병증을 치료하고요. 또 후비라고 해서 목알이 막혀서 통하지 않는 것과 같은 증상을 치료하는데 수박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한의학에서도 그 효능을 인정하고 맛도 좋고 시원한 수박을 더 건강하게 먹는 선루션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선루션은요, 수박 두부 샐러드입니다. 수박과 두부를 같이 먹는다는 것이 의외죠. 사실 수박을 다양한 샐러드에 넣어 드시는 분도 많은데요. 식물성 단백질인 두부와 다양한 무기질이 풍부한 수박을 함께 먹게 되면요, 효능이 훨씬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박의 씨에는요, 단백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씨까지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간혹 가다가 수박을 더 달게 드시려고 설탕을 뿌려서 먹거나 탄산음료로 화채를 만들어 드시기도 하는데요. 수박 자체의 당분도 충분하기 때문에 수박만 드시고 두부 등 단맛이 없는 식품과 함께 드시면 수박의 단맛을 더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박 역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수박은 성질이 차고 칼륨 함량이 높아서 몸이 차다거나 신장질환이 있는 분은 피하는 것이 좋고요. 앞서 수박의 혈당 지수가 낮다고는 했지만 그래도 당이 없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혈당 고민이 많은 분도 되도록 먹는 양을 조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자르거나 먹고 나면 수박은 랩에 씌워서 냉장고에 넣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세균을 키우는 방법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의 선루션을 한마디로 정리하면요, 달콤한 수박이 우리 건강에는 대박이다입니다. 자, 오늘의 선루션에서 알려드리는 정확한 건강 정보로 건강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고요. 사실 건강은 우리의 전부입니다. 정확한 건강 정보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꼭 만납시다.